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요, 십이 삼 비상계엄은 의회 폭거에 맞서기 위한 계엄이라며 이제 어둠의 일 년이 지나고 있다. 두터운 장막이 걷히고 새로운 희망의 길이 열리고 있다고 오늘 말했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일 주년을 맞아 당 안팎에서 쏟아진 공식 사과 요구를 거부하고 보수 단결에 집중하는 방향을 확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장 대표는 삼 일 오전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의 비상계엄 일 주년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그는 십이 삼 비상계엄은 의회 폭거에 맞서기 위한 계엄이었다며 계엄에 이은 탄핵은 한국 정치에 연속된 비극을 낳았고 국민과 당원들께 실망과 혼란을 드렸다고 했습니다. 이어 하나로 뭉쳐 제대로 싸우지 못했던 국민의힘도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국민의힘 당대표로서 책임을 통감한다고도 부연했습니다. 그는 이제 어둠의 일 년이 지나고 있다. 두터운 장막이 걷히고 새로운 희망의 길이 열리고 있다며 추경호 전 원내대표 영장 기각이 바로 그 신호탄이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부터 시작된 내란몰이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 막을 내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장 대표는 저들의 화살이 사법부로 향할 것이다. 더 강력한 독재를 위해 사법부를 장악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짓밟는 반헌법적 악법들을 강행할 것이라며 이재명 정권의 대한민국 해체 시도를 국민과 함께 막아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장 대표는 보수정치를 새롭게 설계하겠다고 예고하며 단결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보수정치를 새롭게 설계하겠다. 국민의힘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이기는 약속이라며 이제 국민의힘은 하나된 전진을 해야 한다. 한 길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옳은 길을 선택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오만하고 독선적인 이재명 정권을 견제하지 못하면 그들은 국민 위에 군림하여 독재의 길을 걸어갈 것이라며 심판하지 않으면 심판을 당한다고도 했습니다. 장 대표는 국민의힘은 혁신의 형식화를 거부하겠다. 혁신은 선언이 아니라 행동이라며 국민은 말이 아니라 변화를 볼 것이다. 분열이 아니라 단결이 절실할 때라고 단결에도 방점을 찍었습니다. 이어 보수정치가 외면받는 이유는 핵심 가치를 상실했기 때문이 아니다. 보수가 지켜온 진정한 가치를 시대에 맞는 언어로 국민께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며 여의도의 언어가 아니라 국민의 언어로 소통하는 정치, 진심으로 다가가 국민의 신뢰를 얻고 국민께 인정받는 새로운 보수정치를 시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사 번 타자 없는 구단이 운동장만 넓혀서는 우승할 수 없다. 정체성과 신념 그리고 애국심을 갖춘 보수정치의 사 번 타자가 되겠다며 육 개월 후 우리는 민주당 심판과 보수 재건을 반드시 이루어낼 것이라며 내년 지방선거 승리도 자신했습니다. 자, 이제 내년 지방선거가 한 육 개월 좀 더 남았는데요. 국민의힘에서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부정선거를 타파해야 됩니다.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 이십이 대에서 국민의힘이 오십삼 명이 더 당선이 되었는데 낙선시키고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당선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회 쿠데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하지 않고는 내년에 지방선거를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전선거 제도가 지금 공직선거법상 폐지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왜? 지금 여대 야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개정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전투표관리관의 개인도장을 찍도록 운동을 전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 국민에게 알려야 됩니다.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고요. 예, 그렇지 않고서는, 그리고 사전선거를 아예 없애야 됩니다. 예, 당일 투표만 해야 되고 전자개표 없애고 수개표 해야만이 내년에 지방선거도 자신 있는 거지, 이대로 현행대로 가, 가게 돼서는 절대로 승리를 장담을 못합니다. 그래서 온 국민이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진실규명에 앞장서서 운동해야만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고 삼권 분립이 훼손되지 않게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국민의힘이 할 일이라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